메뉴를 아까처럼 만들고 싶어요. 구조 먼저 잡아야겠죠? nav 메뉴 어, 하이픈으로 갑시다. 메뉴 박스 일 안에 ul 안에 li 곱하기 네 개가 있고 이 안에 a가 있는데 속성은 채워지는 상태로 또 내용도 채워지는 상태로. 그럼 끝났어요, 일단. 그리고 씨에스에스로 넘어와서 ul, li 어, body는 그냥 일단 생략하고 마진 영, 패딩 영, list style none, a color inherit 그리고 text decoration none. 여기까지는 그냥 기본으로 쌓아주시고 저는 요 메뉴 박스 일 박스 일 한테 text align center를 줄 거예요. 얘는 그러려고 만든 거니까, 그죠? 그리고 저는 이 안에 있는 유엘한테 background color 일단 줄 거고요. 그리고 어, 차이점을 좀 줄여 보자면 그 뭐 있어요? display inline block 해야 되는 거고 너비 최소화, 왠지 아시죠? 최대화 아니었으니까. 그리고 패딩 영, 십 픽셀 정도 거고 border 어, radius 한 십 픽셀 주죠. 어. 그럼 메뉴 차원에서 끝났으니까 이 안에 있는 li 얘도 지금 한 줄에 하나씩만 나오고 있으니까 inline block으로 여러 줄 나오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inline block 사용 그 목적이 달랐던 거 기억나시죠? 네. 그리고 A한테 패딩 한 십 픽셀. 근데 얘는 안 먹으니까 display block으로, 그죠? 그 다음에 hover hover 했을 때 컬러가 whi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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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ground color가 black 뭐 이런 식으로. 지금 영상 길이가 이 분 삼십 초를 넘고 있거든요. 이 정도로 나와야 돼요, 얘는. 그러니까 오 분 안쪽으로는 나와야 돼요, 이게. 여기까지 딱. 어. 연습을 하실 때 이게 좀 스토리가 있어요. 잘 살펴보시면 어, 겉에 거부터 이렇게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어, 스토리가 있습니다. 이거 빠른 버전으로 한 이유가 있어요. 이게 오 분 안에 안 나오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사실 약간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네.